스킬이 하나밖에 없다고. 자, Trapper. 왁스 덩어리. 자, 다 찍어, 다 찍어. 아, 이렇게 많어. 자, 여기 또 offering 또 하나 껴. 이거 껴, 이거 껴. 자, 또 게임 만듭시다. 빰밤. 꿀잼인 것. 자, 평민? 평민? 아, 캐릭터 이름이구나. I'm sorry. 네, 가요. 님들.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자, 블러드 포인트. 자, 생존자도 블러드 포인트가 증가하는 걸 꼈네요. 덕구가 잘만 깔면은 또 저기 이게 맛집처럼 찾아오셔가지고 아직 좀 잘 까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다들 그리고 덫을 봐도 덫을 또 해제를 하기 때문에. 쓱쓱쓱 쓱 쓱쓱쓱. 자, 게임 시작했습니다. 자, 뒤에다가 바로 덫을. 자, 그리고 덫을 주워 갈게요. 또 다른 덫을. 덫을 주워요. 덧쭉, 덧쭉, 덧쭉. 근데 어딨나. 자, 여기 또 누가 돌리고 있었죠, 이거? 도망가죠? 도망가고 있네. 근데 너는 죽었네. 어? 안 죽었네? 부셔주지 마. 바로 쫓아가지. 아, 이거 인성존인가, 여기가? 그 유명한? 아, 벌써 하나 켰어. 와, 엄청 빠른데? 아, 판자.
넘어서. 어디 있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여기 근처에 있다고 했지, 내가. 자, 갑시다. 우리 갑시다. 환상의 나라로, 환상의 갈고리로 갑시다. 저기 또 있네요. 근처에 있네, 근처에. 이 근처에 있어요. 저기 있죠? 내가 널 봤어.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Hello. 너 그거 구출하면 바로 죽는다. 어? 어? 이야. 근데 너 이거 어쩌냐? I see you인데 바로 구했어? 이걸 또 구했어? 바로? 어딜 구해? 어딜 구해? 어딜 구해? 누구 구했다고? 아씨, 다 어디 갔어? 어디선가 다 수리하고 있겠지? 아니, 치료하고 있겠지? 저기 있다. 이 녀석. 넌 진짜 욕심쟁이야. 넌 너무 욕심쟁이야. 내가 볼 때 넌 너무 욕심쟁이였어. 어디가, 어디가. 넘어갈게요. 넌 진짜 너무 욕심쟁이였어. 이런 욕심쟁이가 있어. 욕심을 부려도 적당히 부려야지. 엉? 이 녀석아. 욕심을 부릴 거면 좀 적당히 부렸어야지. 응? 벌써 두 개가 켜졌네요. 두 개나 켜졌어? 일단 이곳을 순찰을 해봅시다.
자, 잠식. 아, 이거 올 때가 됐는데, 이 친구. 안 구하니? 친구들아, 안 구하니? 구할 때가 된 것 같아, 친구들아. 자, 잠식 당했죠? 잠식. 뭔가 또 구하러 올 거예요, 아마도. 누가 돌리고 있었는데. 아, 친구야. 어디 갔어? 저 친구 구하러 갈 것 같은데, 지금? 자, 돌아가야겠다. 내 친구 구하러 올 때가 됐는데? 안 구하니? 그 누구도 구하지 않아? 버림받았어. 어떡하니. 어떡하니, 친구. 넌 진짜 걸리기만 해봐라, 니들. 아, 이렇게 뭐 베는 건 많이 뱄는데. 그래, 안녕. 내 덫에 덜 걸렸구나. 하필이면. 하필이면. 내 덫에 걸렸더구나. 자, 여유충들일까요? 아니면, 아, 다 치료했어. 다, 전부 다. 어딨어, 얘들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아줄래? 혼난다. 오지 말라 했지. 내가, 내 말이 우습니? 어.
내 말이 우습니? 이 녀석아. 그만 흔들어라. 아, 또 구로했어, 또. 저기 있다. 아, 친구. 왜 그래. 무빙 좋아. 하지만 사망. 너, 잠식당했었니? 혹시? 아, 가만 안 놔둔다, 니들. 가만 안 놔둬. 니도 가만 안 놔둬. 너 욕심쟁이들이야, 다들. 사망. 야, 혹시 너 키고 있나? 안 열고 있지? 안 열고 있네. 그럼 저기 열고 있겠네. 열고 두 마리 탈출하려고 하겠네. 아이씨, 이거 놓치겠다, 두 마리. 둘 다 놓치겠는데? 에이, 너무하네, 친구들. 빨리 가, 임마, 이씨. 네, 두 마리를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워요. 아쉬웠어. 다들 나보다 렙이 높아. 나만 렙이 낮아. 그럼 너도 찍던가. 너무한 녀석. 강력한 코일. 레벨이 13레벨까지 올라왔네요. 나 뭐 있니? 으흠. 뭐 쓰지? 자, 이거 다 쓰자. I need you. 일단 막판 할게요.
오씨. 오, 멋있어. 오히려 이것보다 이게 맛있는데? 오, 이게 멋있어, 이거. 마음에 드는 거. 칼은 이거밖에 없고. 자, 갑시다. 안녕, 친구들. 아, 매그가 너무 많아. Closet이 너무 많아. Closet? Closet? 너무 많아. 너무 많잖아. 자, 이것도 뭐 50%겠지, 이것도. 왜 안 벗겨져? 뭐야? 비밀이야? 함정카드인가? 자, 좋습니다. Go go. Go go. Go go. 자, 시작되네요. 자, 눈빛 무서워. 굉장해. 아씨, 으리으리하구만. 멋있어, 멋있어. 자, 트랩. 벗을 설치해주고요. 이 친구들 어딨나. 잘 찾아봅시다. 일단 덫 하나 먹어주고, 여기다가 하나. 혹시 모르니까. 안 올 것 같은 데에다 설치해야지 많이 오겠죠? 이게 돌리고 있었네, 누가? 자, 손상. 자, 발전기 좀 때려주고. 누가 바로 걸렸네요? 기다려. 너 임마. 바로 풀었네? 왜 이렇게 빨리 풀었어? 왜 이렇게 빨리 풀었니? 아프지 않니? 다리가 박살났는데? 아, 참. 없네. 또 그걸 치료를 했네? 아, 이 친구들. 너무한 친구들이야. 아, 추격도 못했다고. 나하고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 애들이 다.
다들 어디 갔지? 어디 가 있니, 다들? 여기 있다. 이 녀석 봐. 또 보소. 일로와. 감히 말이야. 아, 왜 이렇게 빨리 켜, 다들? 한 마리도 못 잡겠어. 아! 이런 페이크에 걸리다니. 어떡해. 근처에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뭔가 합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떡해. 친구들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덧덧덧. 치료도 했네. 다들 어딨어? 어디서 또 이렇게 다 저기 있네? 여기 있었는데? 이 근처에? 이 근처에 있었는데? 뭐지? 왜 안 보이지? 분명히 이 근처에서 봤는데? 아, 한 마리도 못 잡아, 이번엔. 아이씨, 어딨어? 한 명만 걸려봐. 한 명만 걸려봐. 한 명만 걸려라. 이거 어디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덧만 설치하다 끝나겠네, 이거.
저기 있다. 내가 널 봤어. I see you. 좀 나와주겠니, 이제? 너씨. 아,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니, 너? 응? 너무한 거 아니니, 너? 한번 걸리러 가자, 너. 너 진짜, 날 너무, 어디 있었어? 아, 니들 없어진 줄 알았잖아. 다들. 다들 없어진 줄 알았어. 자, 이걸 또, 바로 구했네? 더 주우러 가는데 바로 구했어? 아, 너무 빠르다, 니들. 호흡도 척척척. 저 그렇게 잘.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너, 두 번째 잡힌다잉? 다시 가자, 거기로. 야, 왜 안 매달리지 않아줘? 누가 나한테 눈뽕했어. 눈뽕 누구인가? 이 근처에 있다, 너 이거. 근처에 있는 거 알고 있다. 내가 또 너 녀석과 함께 가야겠다, 너 녀석과 함께. 어? 눈뽕님 어딨어, 눈뽕님. 너와 함께 가야겠다, 너와 함께. 네, 너와 함께 가야겠어. 안 그래도 내가 엔티티가 언짢아 해도 그래, 자살. 자살까지 했죠? 게임 끝났죠? 뭐, 예, 탈출들 하네요, 다들. 어쩔 수 없네요. 잘가, 친구. 인성질 하지 말고 빨리 가. 친구 어디 갔어?
자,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후. 아, 휘야. 아, 휘야 언제 왔어요? 휘형님 언제 왔어요? 보지도 못하고 있었네. 너무 집중하냐고. 오늘 한 명도 안 올 거라 생각했는데. 휘야, 휘야. 또 어떻게 또 오셨군요, 휘형님. 아, 오늘 또 휘형님 오셨으니까 또 제가 <laughs> 엄청 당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군요. 아, 뭐야 이거. 이거랑 뭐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아, 제가 인사를 못 봐드렸네. 죄송합니다.